안녕하세요, 해루가자입니다. 자, 보이십니까? 저 등대 가는 길로 기차놀이 중입니다. 엄청난 인파들 <laughs> 여기 길 물 빠지는 곳을 따라서, 아, 장난 아닙니다.
어. 와.
자, 오늘 오신 분들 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안전 해루질 하시길 바랍니다.
와.
저희도 포인트 향해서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뒤에도 보시면 엄청나요, 엄청나요. 야, 저 보시면 <laughs> 저 뒤에 해변에서 대기하시는 분들까지 엄청나죠?
찍지 마, 뒤에는.
<laughs>
와, 아주 인간 그 띠야, 띠.
야, 인간 기차놀이 저희도 한번 합류해 보겠습니다.
와. 어, 어.
함께 가시죠. 어, 구멍 뚫렸다. 와, 크다 이거.
어?
와, 대문다, 대문.
어디? 어! 이거 진짜 맞아?
야, 어, 돌치, 아, 이거 확실히, 확실히, 확실히.
그럼 너무 큰데? 와, 진짜? 와, 맞았으면 좋겠다.
<laughs> 야, 저 봐.
어.
야, 이거 사이즈 될 것 같다.
맞았으면 좋겠어, 여보.
이렇게 파야 되네. 아,
어.
아, 씨, 이렇게 파야 되는데. 어, 이건 뭐야? 그게 아니고.
와.
아, 방향을 잘못 잡았어.
어. 거기 해봐. 어.
어, 이건가?
어.
맞나 보다.
맞아?
아, 어, 사이즈 크다.
맞아? 어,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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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미쳤다. 미쳤다. <laughs> 아, 챔피언급이다, 챔피언급.
와, 와, 와.
야, 나이스다, 나이스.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나 이거 물에 한번 씻어볼게.
아, 역시 구멍이 컸어.
와. 아, 말도 안 돼.
메꿔주고.
우와, 우와. 와.
야, 돌 밑에 숨어있네.
와. 야, 말도 안 돼.
어, 사이즈 죽인다.
와, 와, 사이즈 봐. 야. 와, 대박이다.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크다.
와, 이거 진짜.
<laughs> 자, 챙기고 또 찾아보세요.
와, 대박. 와. 오늘 장난 아니다. 와. 와, 구멍이 엄청 컸어, 그지?
어, 어, 어머, 낚시다.
와. 어?
혹시 <laughs> 돌집어 낚시 나왔어.
어디, 어디, 어디? 어? 와, 어, 어, 크다.
<laughs> 오, 사이즈.
어, 크다. 어, 크다. 어, 크다.
야, 나도 처음으로 낚시 잡았다.
어, 여보, 아, 내가 포착 못했네. 아이, 미치겠네.
<laughs> 어쩔 수 없어.
나 줘봐, 여보. 아이씨, 아깝다.
<laughs> 와우, 낙지 잡았다.
내가 잡았어야 되는데. 와, 와.
<laughs> 드디어 첫 돌집에서 낚시 잡았습니다.
최고. 어, 어, 여보 처음 잡았지?
야, 어, 나 처음 잡았어, 돌집에서.
와, 대박.
<laughs> 오, 좋은데 아주.
최고, 최고, 최고. 어.
<laughs> 야, 장난 아닙니다.
기분 죽이지? <laughs> 짜릿하지?
<laughs> 뚫렸다, 뚫렸다.
어, 풀렸어? 어디?
와, 이거 여기, 여기, 여기.
구멍 어디? 어, 구멍. 어, 어, 어.
물 함몰 됐어, 바로. 어, 이거 확실해.
저 호비로 해야 돼, 여보.
아, 다 돌이야. 흙이 하고, 아씨.
여기는 길이 안 맞아.
아,
땅 안에 돌이 엄청 많거든.
아, 바로 여긴데. 어.
어, 여보, 여보.
와, 야, 왔다, 왔다.
안 돼, 안 돼. 아, 아, 이거 돌이잖아.
이 돌, 아니, 이 돌 빼야지. 그 다음에 나온다고.
와, 이거 하나 하는데 한 십 분 걸린다, 십 분 걸려.
와, 이거 대운 안 나오면 진짜. 아, 나왔다.
어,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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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네.
이거 봐. <laughs> 와, 완전, 완전 주먹 사이즈.
와, 엄청 커. 어, 와, 오,
<laughs> 아이고, 힘들다. 애를 먹여. <laughs> 자, 메꿔주고.
와, 엄청 크다. 와, 진짜 커.
아, 끝까지 판 보람이 있다.
와, 대박.
아이고.
와, 와, 오늘 완전 장난 아닌데.
아, 사이즈 죽인다.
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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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자, 이거 챙기고 또 찾아.
와, 진짜 장난 아닌데.
또 찾아, 또 찾아. <laughs>
구멍도 안 보이고.
어, 낙지다. 여보, 여보.
어? 아, 왜 나 없을 때만 잡어?
<laughs> 몰라.
와, 봐봐. 와, 와.
아, 이거 딱 탕탕이 사이즈다. 야, 요돌, 요돌. <laughs> 여기 뒤집었는데 여기서 쭉 나온다.
어, 뭐야. 씨, 내가 잡았었는데 내가 나 못 봤지?
자, 오늘 두 번째 낙지.
어, 어.
오늘은 내가 낚시한 날이다.
진짜.
<laughs> 야, 풍하 낙지 두 번째.
와, 여보 장난 아니다.
나이스.
와, 어복이 붙었는데. 와, 어.
그러게 말이야. <laughs> 어, 뭐야.
아, 씨, 부럽다.
야, 왜 이거 못 보고 갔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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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고마?
그 뻥꼬.
고마?
어.
어. 어.
아, 한번 봐봐.
봐봐.
제껴볼래, 한번.
진짜?
아,
힘들 것 같은데?
가능도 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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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옆에 찍혔다.
조심해. 아.
안 될 것 같아.
자, 제껴봅시다.
어.
천천히.
와. 어, 나올까? 어.
어, 얘 옆에 뭐야, 쟤는.
어.
천천히 들어서.
어. 어.
으짜.
어. 어. 어.
나왔다.
오.
야, 죽이지.
오. 와. 와.
<laughs> 아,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돼.
한 방에 나왔다. 와, 한 방에 나왔어. 와.
나이스다, 나이스.
와, 여보. 와, 여보 장난 아니다.
힘 안 들이고 팠어.
와, 여보.
아,
와, 오늘 여보.
죽이다, 죽인다, 죽여.
여보, 인삼 먹었어, 인삼? 오늘 왜 이렇게 잘해?
아, 힘들다.
와. 와, 나오면 다 주먹이. 와.
사이즈 good.
어, 사이즈 너무 좋아.
사이즈 완전 good.
어.
자,
어, 어, 있다.
왜, 낙지 잡았어?
낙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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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오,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어, 어떡해, 여보. 어, 어떡해. 어, 있다. 어.
잡았어, 잡았어?
<laughs> 아니, 못 찍은 것 같은데.
<laughs> 잘했어. 야, 드디어 손맛 봤네.
아, 당황해갖고 카메라 옆에서 치운 것 같은데.
<laughs>
와.
아우, 잘했어요.
어, 와, 이거 봐.
오, 사이즈 괜찮네.
내가 잡았다.
<laughs> 야, 낙지 좋았어.
와, 어, 어, 어,
자, 이것도 키. <laughs> 오늘 낙지 참 많이 잡네, 오늘은.
어, 낙지 세 마리째.
<laughs> 아.
와, 낙지 있다. 낙지 있다. 낙지 있다.
낙지 잡았어? 오, 빨리 퍼, 퍼, 퍼.
어, 어, 안 돼, 놓지 마. 어, 어, 와, 와, 와.
<laughs> 오, 나이스. <laughs> 잘했어, 야.
<laughs> 미치겠다.
와, 대박. 와, 오늘 무슨 날이야.
야, 이거 또, 또 있는 거 아니야? 오늘 뭔 일이야?
와, 와, 어, 너무 좋아.
오우, 대박이네, 대박.
어, 와, 와, 대박.
<laughs> 야, 사이즈 좋다, 이 낙지 이거.
와, 대박, 대박. 와, 어, 어.
야, 오늘 바람 아래에서 대박 났습니다. 낙지도 잘 나오고 개조개도 잘 나오고.
와, 제일 많이 잡았다, 오늘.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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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 승리.
오, 뭔 일이야 이거. <laughs>
<laughs> 와, 내가 이렇게 낚시를.
잘했어요. 어, 뚫렸다. 와, 이거, 이거, 이거.
어, 뚫렸어? 또 뚫렸어?
야, 물이 완전 부릉 났다, 부릉 났어, 물이.
야, 오늘 잔치다, 잔치. 잔치 열렸다.
잔치야, 잔치. 야, 와, 줘봐.
잔치 벌렸다, 잔치 벌렸어. 와. 낙지면 낙지, 개조개면 개조개.
낙지, 낙지, 개조개 아주 그냥 오늘 풍년이네, 풍년.
오늘 완전 장난 아니다, 진짜. 와, 어.
야, 재밌다.
아,
야, 해루질 축제.
응.
재밌다, 재밌어. <laughs> 사람들 많이 와도 포인트가 워낙 크니까 재밌구만.
어, 어.
<laughs>
그러니까, 여기,
어, 이건가? 여기 있나 보다.
소리 들린다. 다드득 다드득 소리. 오!
오, 물었다, 물었어.
오! 와, 와.
와, 사이즈 죽인다.
사이즈 좋아. 와, 사이즈 좋아.
와, 오늘 완전 그냥 다 잡았다 하면 주먹이네.
어, 어, 어.
어, 야, 너무 좋아.
와, 사이즈도 좋, 좋다. 어, 많이 안 나와, 많이만.
구멍도 금방 메꿀 수 있어.
와, 와, 너무 좋아.
<laughs> 자, 또 잡읍시다.
어, 와, 최고.
낙지 이 대 이.
와, 여보랑 나랑 무승부다.
<laughs>
이 대 이.
뚫렸다.
어?
뚫렸다, 뚫렸어.
뚫렸어? 나 구멍.
아, 이거 잘 안 보인다.
구멍.
여기.
이거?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어.
아, 진짜.
어.
또, 가봅시다.
어. 파이팅! 응.
어이구야, 이 돌 치워야겠다.
돌 엄청 많어. 그치, 여보? 와. 어, 이거 뭐 울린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어떻게 끄지?
어?
간조 삼십 초 줘.
해제, 해제 눌러.
됐어.
<clears throat>
응.
어, 돌.
돌이 엄청 많아.
으짜.
풍하는 호수에 돌이 엄청 많은 것 같아.
우와. 어.
어?
나올 때 됐는데, 바로 여긴데.
어.
어, 났다.
어, 나왔다!
오, 사이즈 크다.
나왔다! 나왔다! 오! 오!
와, 사이즈 죽여줍니다, 아주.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아이고, 또 콧물 나오기 시작했다.
와.
<laughs> 오케이.
오, 사이즈 너무 좋다. 와, 대박.
사이즈, 좀 사이즈. 예, 구멍 나와요.
에헤.
<laughs> 이 두드리면 물이 쫙 뿜으면서 그때 구멍이 뚫려요, 살짝.
에헤. 예.
그리고 또 메꿔져요, 또.
여기 긴 걸로 탕탕 두드리면 구멍이 뚫리지. <laughs> 어, 여기, 여기 한번 해보세요.
어, 또 뚫렸다. 여기, 여기.
여기, 구멍. 아저씨 한번 해보세요. 그래, 구멍.
아니, 가셨는데?
맞아, 구멍? 구멍 어딨어?
여기 보면 이렇게 구멍 뚫려 있잖아요.
어, 구멍이 좀 뚫렸죠? 예, 여기다 오뎅꼬지 집어넣어서 한번 파보실래요?
이거 한번 파보세요. 여기 사이즈 괜찮을 것 같아, 이거.
예, 예.
예.
예, 파서 한번 가, 저기, 파서, 이거 가져가세요. <laughs> 이 돌이 많아가지고,
여기도 같이 파셔도 돼요.
예, 여기도 그 양쪽을 이렇게 파서 오뎅꼬치 끝에 개조개가 있거든요.
예.
조금 깊이 파셔야 돼.
이제, 어, 오뎅 넘어진다.
예.
이제 여기 가운데, 여기 가운데 파세요. 이제 오뎅 꽂이는데 여기.
응. 여기를 파시면 이제 돌을 좀 치우시고, 어.
여기 있어요, 여기. 이제 나올 텐데.
나와서 좀 깊이 봐야 돼.
있다, 있다, 나왔다, 나왔다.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죠?
오, 사이즈 좋아.
예, 나왔죠?
오, 죽인다.
오, 최고, 최고.
나이스, 나이스. <laughs>
예, 예, 그렇게, 예, 그렇게 보세요.
예, 그렇게 하시면 돼요. <laughs> 판 구멍을 더 메꿔주고, 그냥 다른 사람들 안 빠지니까.
예. <laughs> 다음에 이렇게 긴 거 가지고 와서 탕탕 두드리시면 더 편해요.
있어, 있으셔.
어, 어, 긴 걸로.
예, 돌 두드리면 구멍이 뚫려요.
예, 예.
<laughs> 많이 잡으세요. 오, 뚫렸다, 뚫렸다.
뚫렸어? 와.
뚫렸어요.
구멍 커?
커, 커, 커.
오! 와, 와, 어.
여기 촉수 옆에. 오, 이거 크다, 커. 그냥 들어 올려.
와.
힘들어.
응. 화이팅!
속이 완전 뻘이라.
어, 안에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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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아, 됐어.
응.
힘들어서 안 되겠어. 제게 올려버려.
응. 어.
자, 나와라.
나와라, 한 방에. 곰돌이 힘들게 하지 말고 나와.
조심해.
어, 어,
치워. 치워봐, 치워봐.
어,
아, 치워봐, 뭐 다쳐.
어. 어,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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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오케이.
오, 사이즈 좋아.
와, 사이즈 죽인다.
와.
대박급 사이즈 오늘 다 <laughs> 아주 좋습니다.
와, 사이즈 봐. 와. 와, 다 주먹이야, 다. 왕주먹.
잡으면 주먹.
어.
자, 메꿔주고.
여보. 어.
자, 자, 오늘도 구정현님 풍하 해루질 성공적으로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와, 대박.
자, 이제 물 들어오는 관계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다 나오고 있는데, 저희도 이제 물가에 나와서 나가면서 다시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어, 어, 어디. 어, 어. 어, 피조개다.
자, 오늘의 조관 나와서 보여드리고, 엄청난 인파분들이 나와서 열심히 해루질 하고 계시는데, 자, 오늘도 열심히 달렸습니다.
피조개. 피조개, 여기도. 어. 어, 여기도 피조개. 와. 와, 피조개 두 개만 잡았다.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오늘의 조과입니다.
위에서 찍어, 위에서.
풍하 바람아래 해수욕장에서 아주 즐겁게 해루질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